안녕하세요. 이진행의 도전티비 이진행 작가입니다. 아, 제가 오늘 주일 아침부터 하루 종일 바쁜 일상을 보내다가 들어온 지 한 십 분 된, 십 분 된 것 같아요. 십 분 동안 씻고 한, 한 삼 분 쉬었다가, 어, 교회에서 잠깐 연습한 부분을 제가 낭독합니다. 오늘 교회에서, 어, 제가 결혼은 안 했지만 지금 남전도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남전도회가 분립이 됐어요. 그, 우리가 사십구 세까지 젊은 청, 젊은 나이에 속한 부부가 있고, 부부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나이가 청년, 청년, 청년부에 속해 있고, 남전도회, 남전도회에 속해 있어요. 그래서 올해 내가, 올해 제가 나이가 내일 모레 뭐 오십이기 때문에 아마 내후년쯤 또 제이 남전도회도 올라갈 것 같아요. 제이 남전도회가 얘는 남녀가 합쳐져 있는데 분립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같이 남녀, 여, 남녀 여전도가 같이 예배를 했어요. 이 남자, 남자, 남자 전도회 이름이 엎드린 전도회이고, 어, 그리고 여자 전도회가 둘이, 두드린 전도회예요. 그래서 같이 네, 헌신, 헌신 예배를 드리고, 어, 왔습니다. 그래서 아침, 점심 먹고 잠깐 모여서 축동 연습도 하고, 그래서, 아, 아마 내년에는 이 엎드린 두드린 여전도회, 전도회에서 많은 활동을 하려, 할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교회 활동도 열심히 하고, 개별 작가 활동도 열심히 하고, 강연가로서의, 강연가로서의 그 길을, 어, 터고자 노력을 많이 할 것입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은 의미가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아요. 이제 매해가 의미가 있지만 내년은 저에게는, 어, 이제 세 번째 책도 출간되고, 음, 그리고 큰 행사가 한두 개 정도 잡힐 것 같아요. 잡혀있어요. 이미. 이제 그 행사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연습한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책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 지금도 저의 삶을 움직이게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한국의 슈바이처인 장기려 박사님입니다. 주간 미친미친에서 사역하면서 장기려 박사님의 이야기를 알게 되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의 삶은 제게 귀감이 되었습니다. 저를 교만하게 해주고 성실히 행동하는 데 원동력이 되어주었습니다. 장기려 박사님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병원비가 없는 환자에게 간호사, 간호사 몰래 뒷문으로 도망하게 한 이야기는 유명합니다. 자신도 풍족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환자에게서 병원비를 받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람들이 풍족하지 않아도 꿋꿋하게 살아야겠다는 다짐을 하였습니다. 장기려 박사님이 하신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승리는 사랑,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 사랑받지 못한다고 슬퍼하지 마라. 사랑, 사랑하는 자가 승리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관계가 나빠진 일도 있었습니다. 인생의 승리는 사랑하는 자에게 있다, 있다는 장기려 박사님의 말은 저를 부끄럽게 했습니다. 상처를 준 사람을 미워한, 미워한 제 행동이 후회되었습니다. 사람은 미워하지 말아야 했습니다. 남들이 저를 인정해 주지 않고 또 남에게 사랑받지 못한다고 슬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 부자가 되기로 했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인물이 리프치치에도 한국의 스파르타라고 칭하는 장기려 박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음, 자신도 풍족하지 않아도 남을 위해 사는 분이었어요. 간호사, 간호사가, 간호사의 만료에도 불구하고 그 돈이 없는 환자들이 오면 돈을 받지 않고 간호사, 간호사 몰래 뒷문으로 환자를 도망치게 했다는, 이라는, 음, 돈이, 돈이 많, 많지 않지만 남을 위해 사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겠다는 저의 마음을 다지게 했습니다. 여유가 없더라도, 음, 남을 위해 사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장기려 박사님은 저에게 많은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음, 그러면 굉장히 화끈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 이진은 매일매일 발음 연습 꾸준히 해서 내, 내 발음이 좋아지는 그날을 향해 나아간다. 나 이진은 항상 밝게 웃어서 내가 웃는 모습을 남들이 보고 밝게 웃는 모습이 밝게 웃는 모습을 남들이 보고 웃을 수 있도록 동기부여한다. 나 이진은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고난 가운데 처할지라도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도 늘 긍정의 삶에서 살아내서 삶이 힘들어요. 더 이상 나아갈 용기가 나지 않아요. 나아갈 힘이 없어요. 여기서, 여기서 멈춰버리고 싶어요. 말하는 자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고 감사하는 마음, 긍정의 삶을 전하는 삶을 산다. 아, 오늘 이번 주, 이번 주 시작되는 첫날이에요. 어, 첫날에 하루 푹 쉬고 나머지 육 일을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나머지 육 일 의미 있는 한 주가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어깨 툭 쳐들고 있으면 안 돼요. 어깨 당당히 펴고 일주일을 당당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힘들어도 버티세요. 여러분의 삶을 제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